여러분, 정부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주어지는 혜택들도 크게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이렇게 중요한 변화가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기초연금이 늘어난다고 들었는데 누가 얼마나 어떻게 받는 걸까요? 간병비가 나온다는데 병원비처럼 자동으로 지원되나요? 아니면 신청해야 하나요? 임플란트 건강보험? 주치의 제도? 어떤 분들이 해당되고 언제부터 어디서 신청할 수 있는 건지 어렵고 복잡하기만 하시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간병비, 임플란트, 노인 일자리, 주거복지, 그리고 주치의 제도까지 2025년 이후 바뀐 모든 시니어 혜택을 하나하나 실제 적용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이 채널은 건강 플러스 행복한 인생입니다. 믿을 수 있는 정보만 정리해서 전해드리는 시니어 전문 건강 채널이에요. 아직 구독자가 많진 않지만 속는 셈 치고 구독 한번 해보세요. 정말 별로다 싶으면 언제든지 취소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이건 나한테 꼭 필요한 정보였구나 하고요. 지금부터 2025년 시니어 혜택 총정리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초연금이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대부분 이 제도에 관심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요, 이번 2025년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기초연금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가장 큰 핵심은 바로 부부감액 폐지입니다. 예전엔요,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신청하면 각자 받는 금액이 줄어드는 일명 부부 감액 제도라는 게 있었어요. 예를 들어 혼자라면 월 40만 원 가까이 받을 수 있는 연금을 부부가 같이 신청하면 각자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깎여서 받는 구조였죠. 참 억울하셨을 거예요. 같이 사는 것만으로도 연금이 줄어드니까요. 그런데 2025년부터는 이 제도가 사라집니다. 앞으로는 부부든 단독이든 동일한 기준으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간단히 말하면 부부가 함께 살아도 서로 감액 없이 받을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변화입니다.
우리 같은 사람한테 이런 날이 올 줄은 몰랐지.
경기도 용인에서 함께 사는 74세 이만수 어르신 부부는 10년 넘게 매달 40만 원씩 받던 기초연금이 7월부터 각각 32만 원으로 올라서 총 64만 원을 받게 됐다고 합니다.
병원비 걱정 덜었어요. 이제는 손자 과일이라도 하나 더 사줄 수 있어서 참 좋네요.
이렇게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우린 여태 줄어드는 것도 모르고 참고 있었는데.
하고 놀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럼 지금 기초연금은 누가 얼마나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만 65세 이상이면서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일 경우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2025년 기준 단독 가구는 월 최대 약 40만 원, 부부는 각각 40만 원씩 총 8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금액은 소득 인정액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 자세한 금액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서 개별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또 한 가지 팁. 65세가 되는 달부터 신청할 수 있는데요. 신청을 늦게 하면 그만큼 받을 수 있는 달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일이 다가오는 분들은 미리 체크해 보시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우린 여태 줄어드는 것도 모르고 참고 있었는데 하셨던 분들, 이제는 2025년 7월 1일 이후부터는 감액 없이 당당하게 연금 받으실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신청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가능합니다. 가족분들이 함께 도와주시면 더 수월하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초연금은 단순한 보조금이 아니라 내가 정당하게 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정부가 바뀌면서 이제는 감액 없이 더 당당하게 받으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혜택들은 더욱 실질적이고 실생활에 큰 도움이 되는 정보들입니다. 다음으로는 병원비보다 더 부담스러운 간병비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병원에 입원하면 의외로 가장 큰 지출이 간병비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간병은 대부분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하루 10만 원 안팎의 비용이 그대로 본인이나 가족의 부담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현실이 2025년 7월 1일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바로 이날부터 정부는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전국적으로 확대했고 65세 이상 어르신들께 실질적인 간병비 부담 완화 혜택이 돌아가도록 제도를 개편했습니다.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란 말 그대로 간호사와 간호조무사팀이 상주하면서 24시간 간병까지 함께 해주는 병동이에요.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개인 간병인을 따로 둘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비용도 하루 평균 2만 원에서 3만 원 정도, 기존 간병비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이 제도는 사실 2015년부터 시범 도입되었지만 2025년 7월 1일부로 이재명 정부가 본격 전국 확대에 나선 것이에요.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2025년 7월 기준으로 전국 약 870개 병원이 이 서비스를 시행 중이고 중소도시와 군 단위 병원까지 포함돼 있습니다. 정부는 2025년 말까지 전국 병원의 90% 이상으로 확대하겠다고 발표했고요. 따라서 이제는 대도시뿐 아니라 시골 지역 병원에서도 이 간병 서비스가 점점 기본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가 이용할 수 있나요? 간호간병 통합병동은 병원에서 의료진 판단하에 입원 대상이 정해지며 다음과 같은 경우 우선 배정됩니다. 수술 후 혼자 거동이 어려운 어르신, 뇌졸중, 심장질환 등 집중 간호가 필요한 환자, 장기 입원이 필요한 분, 병원 입원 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이용 가능한 병동이 있는지 꼭 먼저 확인해 보세요. 가능하면 의료진이 추천해주고 간단한 신청서만 작성하면 하루 수만 원의 혜택이 바로 시작됩니다.
79살 우리 어머니 골다공증 골절로 병원 입원했는데 간병인 하루 12만 원 부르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한 달이면 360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병원에서 간호간병통합병동 있다고 해서 바꿨더니 하루 2만 3천 원밖에 안 나왔어요. 솔직히 진작 알았으면 예전에도 썼을 텐데 너무 아깝더라고요.
이렇게 제도가 이미 시행되고 있는데도 모르셔서 신청을 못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2025년 7월 1일부터 제대로 시작된 이 제도, 이젠 모르면 손해, 알면 가족 전체가 가벼워지는 복지 혜택입니다. 다음은요, 치료비 중 가장 부담이 큰 항목 중 하나죠. 바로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 확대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65세부터 된다고 했던 그 제도, 지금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여러분, 치아가 한두 개 빠졌을 때 가장 많이들 고민하시는 치료가 뭘까요? 바로 임플란트죠. 틀니도 있지만 요즘은 음식 씹는 느낌이 자연스럽고 편하다고 해서 임플란트 선호가 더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비용입니다. 임플란트 하나에 150만 원, 200만 원. 지역 따라 다르지만 보통 두 개만 해도 300에서 400만 원이 훌쩍 넘죠. 게다가 연세 드신 분들은 치아가 한두 개 빠진 게 아니라 양쪽 어금니, 앞니까지 복합적으로 치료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 하고 싶어도 못한다. 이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2025년 7월 1일부터 이제 달라졌습니다. 기존에도 건강보험 적용 임플란트가 있었지만 그 대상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 그리고 평생 2개까지만 보험이 적용됐죠. 하지만 2025년 7월 1일부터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첫째, 적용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이전에는 치조골 상태나 잇몸 건강이 안 좋으면 건강보험 적용이 거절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젠 의료진 소견에 따라 꼭 필요한 경우라면 기존보다 유연하게 인정해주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전처럼 잇몸이 안 좋아서 보험은 안 됩니다 라는 식의 거절이 줄어들고 보다 실제 상태 중심의 판단이 가능해진 거예요. 둘째, 틀니와의 병행이 쉬워졌습니다. 예전엔 틀니를 한 번 했던 분이 임플란트 치료를 다시 받으려면 조건이 까다로웠습니다. 하지만 이번 제도 개선으로 틀니 상태와 관계없이 필요한 부위에 임플란트 시술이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앞니나 어금니, 딱 한두 개만 필요한 경우 부분 틀니보다도 임플란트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훨씬 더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해진 거죠. 셋째, 비용 지원 대상이 늘어났습니다. 기존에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어르신만 비용 지원 대상이었는데요. 이제는 소득 하위 70% 이하까지 확대돼서 일반 어르신 가구들도 일부 본인 부담금 경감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 300만 원짜리 임플란트를 건강보험 적용 소득 지원 혜택을 받으면 80만 원 이하로 치료가 가능한 경우도 생기는 겁니다.
어금니가 빠져서 반대쪽으로만 계속 씹었더니 턱도 아프고 소화도 안 되더라고요. 치과에서는 두 개에 370만 원 든다고 해서 포기했는데 지금은 건강보험 적용되고 소득도 해당된다고 해서 85만 원에 치료했어요. 밥 먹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요즘 다시 느끼고 있어요.
이건 정말 삶의 질이 바뀌는 변화입니다. 젊을 때는 그냥 넘겼던 딱딱한 깍두기, 통마늘, 오징어. 이제는 임플란트 하나로 다시 씹고 다시 즐기고 다시 웃게 되는 순간들이 돌아오니까요. 치아 하나로도 건강이 바뀌고 음식 맛이 바뀌고 기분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혜택, 모르면 손해고 아는 사람이 바로 시작합니다. 다음은 노인 일자리와 주거지원 확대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이건 단순한 돈벌이가 아니라 존재감과 일상의 활력을 되찾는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
이 나이에 내가 무슨 일을 해. 자리도 없고 체력도 안 되고 기술도 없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어르신들 많으시죠? 그런데요, 요즘 노인 일자리는 예전과 다릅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게 아니에요. 하루에 한 번 옷 갈아입고 밖에 나가고 사람들과 인사하고 내 역할을 하는 시간. 그 자체가 어르신들께 생기와 존재감을 되찾아주는 순간이에요. 2025년 7월부터 노인 일자리 규모 더 크게 늘었습니다. 기존에도 노인 일자리 사업은 있었지만 많은 분들이 신청이 너무 어렵다, 대기자가 많다, 일하는 시간도 너무 짧다는 불만이 많았어요. 그래서 2025년 7월 1일부터 정부는 일자리 수와 유형을 전면 확대했습니다. 올해부터 시행된 핵심 변화는 다음과 같아요. 첫째, 모집 인원이 대폭 늘어났습니다. 2024년까지 연간 약 84만 명 수준이던 일자리 규모가 2025년에는 110만 명 규모로 확대됐습니다. 단기간, 단시간 일자리뿐 아니라 꾸준히 참여할 수 있는 장기 일자리도 포함됐어요. 특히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에게 우선 배정되기 때문에 실제 소득이 낮은 분들께 먼저 돌아가게 설계됐습니다. 둘째, 일자리 종류가 훨씬 다양해졌습니다. 예전에는 대부분 학교 앞 교통지도, 공공근로, 공원 청소 등 단순직이 많았다면 지금은 디지털 기기 안내 도우미, 문화 해설사 교육 프로그램, 전통시장 안내와 질서 유지, 노인 대상 상담 말벗 프로그램 참여자, 이런 식으로 체력보다 경험, 대화, 생활 감각을 살릴 수 있는 분야가 많아졌습니다.
나는 손주한테 스마트폰 배우면서 이제 지하철역에서 어르신들 도와드려요. 월급은 작지만 하루가 참 즐거워요.
이런 실제 사례도 많습니다. 셋째, 일자리 참여 조건이 유연해졌습니다. 예전엔 건강해야 일할 수 있다, 시간이 많아야 가능하다는 조건이 많았지만 지금은 일주일에 단 2일에서 3일, 하루 3시간만 참여하는 방식도 많습니다. 가정일이나 손주 돌봄과 병행할 수 있게 설계된 거죠. 그리고 살 곳에 대한 걱정도 줄어듭니다. 노인 일자리와 함께 정부는 2025년부터 노인 공공임대주택 공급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전국 17개 광역지자체에서 65세 이상 저소득층 어르신 전용 공공주택이 순차적으로 공급 중이에요. 이 집들은 무장애 설계, 응급벨 설치, 욕실 안전바, 미끄럼 방지 바닥, 노인 전용 커뮤니티 공간, 이렇게 진짜 어르신들을 위한 생활 동선으로 설계되어 있어요. 게다가 월세는 5만 원에서 7만 원 수준, 관리비 포함해도 10만 원 이하로 거주 가능한 곳이 대부분입니다.
혼자 살면서 늘 불안했는데 지금은 같은 또래 어르신들하고 아침마다 인사하고 안부 묻고 이제야 마음이 좀 놓여요.
이런 후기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 노인 일자리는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시니어클럽, 노인복지관에서 연중 신청 가능. 노인 임대주택은 LH 청약센터와 복지부 고령자 전담센터에서 접수. 정확한 주소와 신청 요령은 영상 설명란에도 정리해 둘게요. 여러분, 일이 있다는 건 단지 돈이 아니라 내 삶을 설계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리고 편안한 내 집이 있다는 건 노후의 가장 큰 안정감입니다. 이제는 이 두 가지 모두 특별한 사람들만의 혜택이 아니라 여러분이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입니다. 다음은 주치의 제도와 통합돌봄 시스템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아파도 병원 못 가는 현실, 이제 집으로 의사가 찾아오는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 병원에 갈 때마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몸이 아파서 왔는데 기다리는 게 더 아프다. 택시 타고 오느라 진땀을 흘렸는데 진료는 3분이면 끝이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가까운 병원이 없다면 병원 가는 일 자체가 작은 전쟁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데 2025년 7월부터는 이 병원 문제에 대해 정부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핵심이 바로 노인 주치의 제도와 통합돌봄 시스템 확대입니다. 주치의 제도란? 이건 정말 반가운 변화예요. 쉽게 말해 나만 담당하는 동네 주치의 선생님이 생긴다는 개념입니다. 건강검진 결과를 오래도록 지켜봐주고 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은 약 처방부터 생활습관 상담까지 내 건강 전반을 꾸준히 책임지는 담당 의사가 배정되는 거죠. 시행 시점 2025년 7월 1일부터 서울, 경기, 부산을 포함한 전국 13개 시범지역에서 본격 시범사업 시작했고 2026년까지 전국 확대가 목표입니다.
어떻게 달라지나요? 전화 상담만으로도 주치의 선생님이 어제 혈압은 어땠어요? 이번 달 당 수치 조절 잘 되셨어요? 이렇게 정기적으로 체크해주고요. 지역 보건소나 지정의원에서 예약 없이 바로 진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가정 방문 진료도 확대됩니다. 통합돌봄 서비스란 이건 아픈 사람을 병원에서만 돌보는 게 아니라 집에서 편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시스템이에요. 2025년 7월부터 고혈압, 당뇨, 퇴행성 관절염, 치매 초기 등 일상생활은 가능하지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 간호사, 물리치료사, 복지사, 식사배달 인력까지 팀이 짜여 직접 집으로 찾아가는 돌봄 시스템이 시작됐습니다.
허리 수술 받고 퇴원했는데 혼자선 화장실도 잘 못 가겠더라고요. 딸은 멀리 살아서 못 오고. 근데 어느 날 보건소 간호사 선생님이 오시더니 복지사랑 물리치료사까지 일주일에 3번 와주시더라고요. 이건 진짜 집에서도 병원처럼 돌봄 받는 기분이었어요.
이런 분들에게 꼭 필요해요. 혼자 사시는 75세 이상 어르신, 고혈압 당뇨약을 꾸준히 복용 중이신 분, 최근 입퇴원 경험이 있는 분, 치매 초기로 일상생활은 가능하지만 돌봄이 필요한 분. 신청은 읍면동 주민센터, 지역보건소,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를 통해 수시로 가능합니다. 이제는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야 한다는 시대에서 몸이 아프면 내가 있는 곳으로 병원이 온다는 시대로 변하고 있습니다. 병원까지 힘겹게 이동하지 않아도 되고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혼자라서 불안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 그 출발점이 바로 지금 시작된 노인 주치의 제도와 통합돌봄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기초연금 감액 폐지, 간병비 지원 확대, 임플란트 건강보험 확대, 노인 일자리 임대주택 정책, 그리고 주치의 제도와 통합돌봄. 이 모든 건 단지 제도 변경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수 있는 시작점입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가 아니라 이제야 나라가 어르신들을 향해 눈을 돌리기 시작했다는 걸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시기예요. 이 영상을 보기 전에는 몰랐던 정보. 저희 건강플러스 행복한 인생 채널은 앞으로도 이렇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책, 실천하고 유익한 건강정보, 생활 속 꿀팁만을 진심을 다해 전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가족, 친구, 지인 모두 다 아셔야 할 혜택입니다. 한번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노후를 위해 저희는 매주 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 보내세요.